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십사 쪽에 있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요셉의 해몽과 그 제안을 듣고 큰 감동을 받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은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을 좋게 여겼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요셉이 왕의 꿈을 제대로 해석했다라는 것을 확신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이 제시한 대책도 그들을 감동시키기에는 충분했는데요. 결국 이러한 요셉의 모습을 보고 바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라면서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는 요셉의 능력을 인정했을 뿐만 아니라 요셉이 말한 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그 모습까지도 인정을 하고 있는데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도 이와 같은 말을 듣는 삶이 되시고 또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바로는 요셉과 같은 사람을 어디서 찾겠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를 애굽의 이인자인 총리로 삼아 나라의 모든 살림을 맡아보도록 했는데요. 바로는 사십이 절에서 자시, 자신이 끼고 있던 인장 반지를 끼어서 요셉의 손가락에 끼우고 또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목걸이를 목에 걸어주고 있습니다. 인장 반지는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요셉이 칙령이나 문서를 왕의 이름으로 만들어 보낼 때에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마포는 히브리 사람들이 애굽에서 차용한 외래어인데요. 훗날 모세는 이 옷감을 가지고 성막과 또 제사장의 의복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이렇듯 세마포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만 입을 수 있는 고급 옷감이었습니다. 그렇게 지금 그의 신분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습니까? 종과 또 죄수에서 총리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버금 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지금 그, 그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네, 버금수레를 타고 가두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왕들이 특별히 누구를 환영하거나 또 높은 지위를 임명할 때에는 세마포 옷과 또 금 목걸이를 걸어주고 자신이 타는 마차에 태워서 시위하도록 하는 것은 고대 근동에서 흔히 있었던 일이었는데요. 바로는 요셉에게 절대적인 지금 권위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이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때 요셉의 나이는 애굽에서 공직에 설 수 있는 나이였던 삼십 세였으며 애굽으로 팔려온 지 십사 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가장 낮은 자 노예였고 또 죄인이었던 그를 애굽에서 가장 존귀한 자로 올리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그는 꿈꾸는 자였습니다. 더 드리머, 꿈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이라는 사람을 사용하셔서 애굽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고 때가 참에 출애굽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랍고 원대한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훈련도 하시고 또 시험을 통과하게 하시며 지금까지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준비하며 기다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분명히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높이게 하실 때가 있고 또 낮추실 때가 있으며 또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계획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때를 기도함으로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십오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아멘. 네, 바로는 요셉에게 사브낫 바네아라는 애굽식 이름을 지어줬는데요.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시키고 있습니다. 요셉의 새 이름 사브낫 바네아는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는 살아계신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비록 이 이름이 애굽식 이름이었지만 여호와를 믿는 요셉에게는 이 이름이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꿈의 해몽과 그 제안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준 간증의 이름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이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형통의 의미를 분명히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해서 형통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냥 무조건 잘 되고 무조건 모든 것이 뻥 뚫리는 게 형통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형통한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성실과 정직과 거룩한 삶을 몸소 실천하는 삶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감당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이 감동된 자의 특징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사랑과 또 때로는 희생으로 가정과 이웃을 섬기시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지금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태신자를 작정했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먼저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가 만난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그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에게 전파라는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부르짖어 그 이름을 불러 아뢰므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구원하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름을 불러 그 영혼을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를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은 우리 주님께서는 인생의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사는 인생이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데 내가 원하는 내 마음대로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귀한 인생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이 시간 주님께 기도로 아뢰며 우리의 인생의 핸들을 주님께 맡겨 드릴 때에 주님께서 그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간섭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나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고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지키시고 주님이 인도하고 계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아가시는 저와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우리 미래의 일을 예비하시고 모든 일이 그분의 주권과 다스림 가운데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 도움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가 없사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시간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으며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신 은혜를 경험하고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